한 명 안 남기고 있어. 그지? 됐어.
<laughs> 얘가 더 커, 주먹이. <laughs> 주먹보다.
나와? 켰어?
켜봤는데.
여기 끊었고.
닭은 바라만 보다 가게 생겼어.
여긴 나연 언니 거만.
뭐?
나연 언니도 켰구만 방금.
나 아니 켜놨어.
아, 여기 비켜놔 그냥.
어? 그냥 켜놓는 거야. 내가 대답을 못해도 왔다 갔다 하니까.
이게 희한하다. 야.
저 위에도 찍어 언니 저 위에.
어.
그냥 뭐.
아따 이거 차비 좀 뜯어가도 되겠다 야.
언니, 기부해, 기부.
원래 밥 먹어.
이게 지금 알람이 안 울려.
그게 안 울라면 자체가 안 뜬다니까.
켜진 켜, 이제 울린다.
울렸다고?
이제 뭐 소리 난 거 아니야? 아니.
딴 사람 거겠지.
안 켜졌어.
안 떠, 안 떠.
안 켜졌어.
그냥 라이브로 켜, 그럼 언니.